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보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엊그제 5월 20일 날 낮 12시에 <laughs> CJ오쇼핑에 있는 쇼크라이브 뿌쇼뿌쇼 홈쇼핑에 게스트로 나갔었어요. 물론 이게 모바일로만 방송되는 홈쇼핑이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보지는 못하셨을 텐데 저의 <laughs> 홈쇼핑 데뷔이자 은퇴작일 것 같습니다. 아마도 그렇겠죠. 이게 미술 컨텐츠에 좀 이렇게 전문가가 필요해서 저를 불러준 건데, 이게 또 여기 이 방송의 PD가 제 학교 후배였어요. 그래서 그냥 급하게 섭외를 해서 나갔는데, 평소에 제가 여기 계시는 이 호스트님께서 김익근 호스트님이시거든요. 제가 평소에 좋아하던 분위기도 하고 되게 즐거운 분위기로 이렇게 촬영을 잘 끝마쳤었던 것 같아요. 이 영상은 지금 목소리가 나오지 않고 그냥 이렇게 있는 영상인데, 이거 말고 목소리가 나오는 진짜 영상은 제가 유튜브에 올라오거나 영상이 나오게 되면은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나중에 영상을 다시 한번 봐봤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영상은 굉장히 재밌어요. 이게 미술 컨텐츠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지는 않으셨는데 그래도 보신 분들은 굉장히 또 되게 재밌었다고, 미술이 어려울 줄 알았는데 되게 얘기를 잘 해주셨다 이런 얘기를 해주셔서 저도 그렇고 방송하신 분들도 굉장히 만족을 했었던 방송이었어요. 일단 사진을 좀 몇 장 보여드리자면은, 제가 남태령에 있는 CJ오쇼핑 여기 사옥이라고 해야 되나요? 갔는데, 야, 건물이 엄청 좋더라고요. 약간 뭔가 리조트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세계에 있는 이런 CJ오쇼핑 이런 방송들도 나오고, 혼자서 그냥 뻘쭘하게 사진도 그냥 찍고 <laughs> 이러고 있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거기 홈쇼핑을 촬영을 하는 스튜디오고요. 아마 그냥 TV 방송을 하는 것보다는 조금 작은 스튜디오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어떻게 방송을 할지 이런 식으로 좀 둘러보기도 하고, 그리고 이건 제가 방송하는데 앉아 있었던 건데, 여기에 이렇게 제가 방송하는 게 나오고 여기에 또 댓글 같은 거, 실시간 댓글 같은 거를 볼 수가 있더라고요. <laughs> 너무 신기해서 이걸 찍었습니다. 제가 방송 초반에 계속 이쪽만 보고 있는데 이게 이 화면에 내가 어떻게 나오고 있나 이걸 보고 있는 거예요. 방송 초보라서. 그리고 김익근님이랑도 사진을 찍었는데 실물이 훨씬 잘생기셨고, 저는 키가 이렇게 클 줄 몰랐는데 키도 굉장히 크시고 훈남이셨어요. 그리고 역시 왔으니까 <laughs> 구내식당에서 밥도 먹고 갔습니다. 제가 안에서 영상 찍은 거 잠깐 봐보실까요? 지금 로비에 혼자 앉아있는데 사람들 막 지나다니는데 뻘쭘해서 어쩔 줄 몰라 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실에 앉아 있습니다. 어떻게 멘트를 해야 되죠? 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될지 모르겠네요. 멘트들을 몇 개 준비하긴 했어요. 그림이 집에 있고 없고랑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고, 사실은 그림이 최고의 인테리어다. 여기다가 몇십만 원짜리 비싼 거 바르는 것보다 그냥 흰 벽에 그림 하나 있는 게 훨씬 더 고급스럽고 더 문화적으로 가치가 있고, 게다가 하나의 벽만 채에 그림이 가득 찰 수 있으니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저렴한 가격으로 고급 인테리어를 하게 되는 거죠. 이런 <laughs> 이야기도. 잘할 수 있을까요? 이게 뭐냐면은 CJ오쇼핑 모바일에서만 하는 건데, 12시에 하는 직장인들의 점심시간을 위한 뿌쇼뿌쇼라는 그런 홈쇼핑이더라고요. 김익근, 뭐라고 해야죠? 김익근 방송인이라고 해야 되나? 김익근 호스트님이랑 같이 하는데 되게 유명하신 분이에요. 저도 예전부터 보면서 되게 좋아했던 분인데, 원래 굉장히 업텐션하고 옛날에 스타크래프트 캐스터도 하셨었고 게임 방송, 또 개그맨도 하셨던 걸로 알고 있어서, 근데 오늘은 조금 그림에 관한 거니까 너무 업텐션은 아닐 것 같은데 제가 잘해야겠죠? 떨리네. 네, 굉장히 떨면서 방송을 했었고, 이거는 제 와이프분이 그냥 모바일로 그냥 동영상 캡처를 해주신 거예요. 이렇게 저는 여기 앉아가지고 실시간 댓글들도 보고 사람들하고 김익근님하고 이제 호흡을 맞춰가지고 했는데, 이게 아무래도 프로 방송인이다 보니까 말을 쉬지를 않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중간에 치고 들어가도 되는 건가 좀 조심스럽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보시는 분들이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미술계를 다 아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일러스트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고, 핀즐, 저도 핀즐이랑 같이 하고 있는 작가는 아니지만 좀 매출 증대에 <laughs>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나름 그래도 열심히 노력을 했어요. 그리고 또 이날 방송에 이제 제 후배 이제 PD 분들도 나와주시고, 이때 방송 때 바로 구입을 하시면은 저렇게 아메리카노 같은 것도 <laughs> 주시고 했는데, 요때 <laughs> 되게 즐거워 보이죠? 이 친구가 이제 제 후배 PD인데 이렇게 나와가지고 같이 이야기도 하면서 좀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다음에는 제가 사옥에 좀 외관 좀 예쁜 것들을 좀 찍었는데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이게 회사라니.
너도 영상 찍고 있는 거야? <laughs> 와. 이날 미세먼지도 없고 굉장히 날씨가 좋았어요. 와, 사옥이 진짜 약간 뭐랄까 리조트 같더라고요.
와우.
약간 좀 이렇게 좀 횡한 곳에 있긴 하지만
이게 CJ ENM의 사옥입니다. 대박인데?
넓은 곳에, 근데 희한하게 바깥에 이렇게 이 경치를 즐기고 있는 직원분들은 많이 없더라고요.
와, 신기하다. 이 건물은 언제 생긴 거야? 아, 여기서 아이스크림 먹을 수 있어? 오.
저기는 아이스크림이랑 라면 같은 거를 먹을 수 있는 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이스크림은
아, 진짜 저기 아이스크림 먹는 데가 있네.
그냥 공짜예요.
와, 하늘 봐.
이날 하늘이 진짜 대박 예뻤어요.
아, 라면은 파는 거고. 아, 이렇게 하드가 있구나.
여기서 저는 아저씨답게 비비빅을 먹었습니다. 비비빅 먹으면 사람들이 다 아저씨라고 그러더라고요. 아무튼 저의 홈쇼핑 데뷔작이자 은퇴작 방송을 마치고 왔는데요. <laughs> 나름 되게 재밌었어요. 그 후배가 제안을 했을 때 내가 언제 이런 걸 한번 해보겠냐라고 생각이 들어서 하면 좋지라고 생각을 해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방송을 하고 왔습니다. 나중에 영상이 이렇게 올라오면은 제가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방송을 잘 했는지 그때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